자, 무랑님 블로그에 새로운 중국 던파 소식이 올라왔는데 방송을 키자마자 접하게 되네요. 중국 던파에서 4월 11일 퍼스업 업데이트가 들어갔는데 무덤의 탑이라는 컨텐츠가 나왔대요. 파일이 중국 전용 탑 이미지 쪽에 없고 모든 나라가 사용하는 탑 던전 쪽에 이미지가 있대요. 그래서 한국에도 나올 확률이 많다고 하는데 한국 던파에도 이 망자의 협곡이라는 지역에 가면 뭐 많은 유저분들이 즐겨하시는 현혹의 탑 그리고 유폐의 나라 이런 컨텐츠가 있죠. 영혼의 안식처도 있고 아마 이쪽에 나올 것으로 보여요. 아니면 너무 노후화된 무한의 제단, 극한의 제단 이런 게 사라지고 나올 수도 있고. 던파가 옛날에 처음 나왔던 탑이 사망의 탑이었는데 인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무덤의 탑. 묘비가 사슬로 감겨있고 요거는 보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나오는 요릭이랑 거의 그냥 똑같이 생겼네. 배경을 보니까 딱 그 망자협곡 그쪽 배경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있는 거 보면 그 일러스트가 따로 있나 보네요. 뭐 중요 패턴 같은 거에 일러스트 나오면서 여기 대사 같은 거 적히잖아요. 그거 파일인 것 같은데 맞네. 망자협곡. 요거 비탄의 탑 이렇게 있는 거 보면 3개인 거 보니까 계정당 3캐릭터 귀속되는 그런 시스템인가? 요거 항마력이 5938이면은 탑 컨텐츠 치고는 꽤 높네요. 5938이 아마 가이드 시로코? 딱 그 정도 커트라인이 될 거예요. 검은 연옥 가이드랑 4-100, 뭐 100층까지 있는데 4층으로 올라가고 기록이 47초다 뭐 이런 뜻인가? 주화 같은 거를 13개를 주네요. 아, 주당 6캐릭 참여 가능. 층마다 1분 시간이 주어지고 클리어하면 일정량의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층마다 1분 주어지는 거면 좀 빡세네요. 무큐기 거의 한 쿨 좀 긴 사람들은 두 번밖에 못 걸리네. 캐릭터당 최대 100층까지 갈 수 있고 일주일 동안의 코인을 최대 1500개 얻을 수 있다. 도전 기간 동안 언제든지 후퇴할 수 있으며 재진입은 1층부터 시작. 이미 클리어 보상을 받은 층은 더 이상 보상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40층까지 끼고 나왔어. 그러면 41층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다시 1층에서 시작한다네요. 후퇴하면은. 분위기는 그냥 뭐 영혼의 안식처나 홍옥의 저주? 좀 그냥 적절하게 섞은 재탕 느낌인데 요거 보니까 뭐 먹으면 마나 채워주는 건가? 피구슬, 마나구슬 이런 거 좀 보이네요. 그리고 triple S, 더블 S, S, A, B, C 보상. 이 보상 개념은 좀 영혼의 안식처랑 비슷하네. 영혼의 안식처도 빠른 시간에 몬스터 많이 잡아서 랭크 높게 띄우면은 그만큼 보상이 많이 주잖아요. 코인으로 살 수 있는 물품 엄청 다양한데, 아, 100레벨 에픽 무기 랜덤 상자 대검, 그러네. 뭐야, 그러면은 대검, 둔기, 도 이렇게 따로따로 100레벨 에픽 무기를 살 수 있는 건가? 그럼 유폐의 나락 완전 상위 호환인데요? 지금 백지 에픽 무기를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가 이 유폐의 나락인데 사실상 기간도 너무 길고 귀검사 무기 중에 랜덤 등장 이런 식이라서 매력도가 많이 낮아요. 피로도도 많이 들고 그래서 유저들이 요즘에는 잘 안 가는데, 오, 대검 에픽 무기 랜덤 선택 이거면은 개이득인데? 데우스 이미저리나 카시메 대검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무조건 나온다는 거 아니야. 오, 대박이다. 거의 옛날 절망의 탑 처음 나왔을 때 그 정도 급이네요. 방어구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뭐야 이거? 액세서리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특수장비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아, 와, 와, 미쳤는데요? 신화 항아리를 준다고? 이거 계속 계속 도전할 수 있는 건가? 그러니까 100층 깨고 받고 또 100층 깨고 받고 이런 식으로. 와, 이러면은 필수 콘텐츠네. 특히 저처럼 1년 3개월 돌았는데도 신화 없는 개 씹찐타 히트맨 같은 만약에 유저분이 계신다면 <laughs> 이거 콘텐츠 엄청 탐나겠는데요? 난 나오면 히트맨으로 무조건 돌아야 되겠네. 그 다음 각속강 24 막스 보주. 아, 화속성 강화, 모속강 12 무기 보주. 가성비로 나쁘지 않네 이거는. 아, 근데 솔직히 모속강 12 무기 보주는 경매장에서 엄청 저렴해가지고 이거는 뭐 그냥 쏘쏘고, 힘재능 38에 최정 34 악세 보조. 오, 원래 공짜로 악세 바를 수 있는 악세 보조가 그 에컨 보조였는데 다르마의 형상. 근데 이거 추가되면 버퍼 유저들은 개꿀이겠네요. 38 정도면 극마부의 한 절반 정도였나? 극마부가 힘재능이 한 70 정도 올랐던 걸로 기억하는데 미친 소름까지 60% 정도 되네요. 만약 이게 모속강 23보조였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요즘 순환의 개 때문에 수문장을 가시는 유저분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모속카드가 미친듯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공포의 아스타로스 카드가 한 장에 8,000. 원래 저번 주만 해도 1억이었어요. 1억. 그리고 와, 천공 알렉산드르 카드가 730까지 올랐네. <gasps> 와, 씨, 가성비 마부여서 원래 한 200, 300밖에 안 했는데 2배 이상 뛰었네. 요런 거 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모속강 21 악세 보조? 오, 21이면은 그럼 알렉산드라 업그레이드 안 하고 바르는 건데, 오, 이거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은. 가성비용으로 엄청 괜찮다라는 거죠. 수문장 유저분들이 좀 많이 탐내시겠는데? 상점의 업데이트가 덜 되었는지 코인 설명란에 절망의 광석, 공포의 눈, 꽃잎의 석영. 뭐야 이거? 아니 씨발, 이거 만약에 진짜면은 검은 연옥 재료 다 쓸 수 있다고? 코인으로? 공포의 눈동자 말하는 거죠. 꽃잎의 석영은 시로코 레이드 재료 그거 말하는 거잖아요. 요거. 와, 이거 저는 이런 콘텐츠가 나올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던페에서 공개를 안 해가지고 뭐지? 안 나오나 싶었거든요. 와, 근데 이거를 4월쯤에 이렇게 딱 업데이트 한다고? 와, 개미쳤다. 이거 나오면 초대박이죠. 와, 씨, 시로코 석영까지 주는 거면 거의 사이코패스죠. 한마디로 이거 나오면은 에픽 무기도 얻을 수 있고 속강 보주도 먹을 수 있고, 그 다음 방어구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액세서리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특수장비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이게 또 따로따로 나눠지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로코 레이드 돌다 보면 가끔 이 레이드 상점에서 팔잖아요. 지인도 에픽 신화 항아리. 근데 그거는 무기, 방어구, 악세, 특수장비 다 포함이라서 저도 많이 까봤는데 맨날 뭐 염주 막 이딴 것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특수장비면 특수장비. 그럼 내가 특수장비 까면은 기존의 신화항아리보다 군막을 먹을 확률이 훨씬 올라가는 거죠. 적어도 특수장비만 나오니까 신화 말고 내가 에픽이 부족하신 분들도 이거 보니까 계정귀속이네. 미쳤다. 와, 계정귀속 맞지? 이 색깔이면은 계정귀속이에요. 교환 불가면은 이런 식으로 빨간 글씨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와, 그러면은 그러니까 본 캐릭으로 깨고 부캐릭에 투자 이런 것도 된다는 거 아니야. 와, 돌았다. 보상도 다 개기인데 보주도 다 개기고. 그러네, 코인 자체도 계정귀속이네.
와, 이렇게 되면 부캐릭 파밍 더 쉬워지겠는데요? 개미쳤다. 6캐릭까지 최대 갈 수 있다고 했으니까 주당 6캐릭이고 일주일 동안 코인 최대 1500개면은 뭐야, 주당 코인을 1500개 얻을 수 있다 했는데 그러면은 2주면은 3000개잖아. 2주마다 이거 항아리가 계속 나오는 건데 이거 보니까 구매 제한이 없나? 그러면은 조싸기인데? 와, 이거 좀 대박인데요? 그러니까 최소 에픽이 나온다는 거 아니야. common 장비부터 신화 항아리 뭐 이런 진짜 리니지 같은 씹창렬 항아리가 아니라 에픽 또는 신화이다 보니까 최소 에픽이야. 그러면은 내가 특수장비 연구면은 그냥 타락의 선물 같은 거 돈 주고 안 사고 이거 그냥 2주마다 항아리 하나씩이니까 에픽 맞추기 엄청 쉬워지겠네요. 거기다가 이거 절망의 강수 공포의 눈 꽃잎의 석영 이거는 코인이 몇 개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아직 상점에 추가 업데이트가 안 됐대요. 이것까지 나오면은 그러면은 더 쉬워지는 거죠. 오, 이거 진짜 이렇게 되면은 오즈마 레이드를 진입하는데 졸업을 못 해가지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겠네요. 자기가 열심히 파밍만 하면 <laughs> 이 정도면 진짜 와, 대박이다. 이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무덤의 탑. 그 다음 이벤트 휘장 룬 이벤트를 합니다. 글로벌 던파에서는 천상의 기사 패키지를 한국처럼 똑같이 파는데 기간제로 레전더리 휘장이랑 뭐 unique gem? 그런 거를 팔더라고요. 근데 한국 던파처럼 그냥 이렇게 깨알 같은 스탯만 올려주는 게 아니라 크로니클처럼 스킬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수라 진공창 크기가 원래는 요 정도였는데 막 요 정도까지 커지는 그런 기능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기간제. 뭐 이거 진짜 무덤의 탑 대박 컨텐츠네요. 다 주는 컨텐츠네요 사실상. 이게 확실히 지금 시즌이 끝나가는 끝물 상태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퍼주는 것 같아요. 이런 컨텐츠로 파밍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많이 좀 가져갈 수 있게, 확실하게 졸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컨텐츠라고 보이네요. 한국에도 나올 것 같다고 무랑님은 적어놓으셨는데 한국에도 제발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와, 진짜 올 12장 에테르나 탈출 좀 하자 씨발. 진짜 신화 빼고 다 졸업했는데 진짜 제발 강정호 디렉터님 씨발. 순환에 계속 최근에 존망했는데 제발 진짜 씨, 제발 나와라 씨발.